지금까지 작업을 하면서 힘들고 최악이었던 현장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베스트 3로 만들어 보았어요. 3위는 여수에서 했던 헤링본 현장입니다. 첫 거래였던 업체였어요. 작업하기 전부터 일정과 공정 때문에 말이 많았거든요. 작업 당일 현장에 도착하니 거실 벽면에 페인트 작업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분과 저는 둘 다 다른 작업이 안 들어오는지 알고 있었고요. 어렵사리 일을 진행하면서 이틀에 걸쳐 작업을 끝냈습니다. 마감을 하고 잔금이 260만 원이 남았는데 차일피일 미루고 미루더니 결국 잠적을 해버렸네요. 30대 초반으로 젊은 분의 마인드도 좋아 보여서 믿고 기다렸는데 이렇게 뒤통수를 치네요. 고생고생하며 시공하다 결과가 이렇게까지 돼버려서 최악의 현장으로 뽑았습니다. 2위는 황토미장으로 되어 있는 현장입니다. 황토미장으로 되어 있는 아파트로 기존의 강마루가 시공되어 있었으며 철거를 하였지만 미장면이 엉망이었습니다. 시공 전 청소기로 먼지를 다 빨아들이고 프라이머 도포를 두 번 하였으며 시공을 하면서 충분히 물건을 올려주면서 천천히 시공하였어요. 미장 평활도가 너무 좋지 않아 본드로 미장을 하면서 시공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였죠. 그리고 작은 방은 다른 마루로 단차 없이 작업을 하였고요. 허리 한번 펴지 못하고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엔 본드가 부족할까봐 조마조마했네요. 예상보다 본드 사용량이 초과하였거든요. 지방으로 작업 간 현장이라 혼자서 이틀 작업하였으며 숙박업소에서 잠을 잤었는데 들어가자마자 골아떨어진 것 같아요. 마감을 하고 돌아오는 차 안에서 허리가 얼마나 아프던지 만나는 고속도로 휴게소마다 내려서 스트레칭하면서 집에 갔습니다. 최악의 1위 현장입니다. 철거를 시작하자마자 작업자분이 사진 한 장을 보내오네요. 이건 마루 철거가 아니라 미장을 뜯어내는 거라고 해도 될 정도입니다. 사진을 보자마자 현장으로 뛰어갔습니다. 철거는 일단 하기로 하였고요. 샌딩 작업까지 하고 프라이머는 미장 상태를 보고 두 번 이상은 도포했습니다. 현장에 온돌 침대와 안마기까지 있는 상황이며 본드는 아무리 들이부어도 끝이 없었어요. 미장이 본드를 빨아먹는 것 같았네요.
마루가 미장에 붙어있는 느낌이 전혀 나지 않았어요. 들뜬 곳만 무거운 물건을 받치는 게 아니라 집안 전체를 눌러주면서 시공하였네요. 전쟁터가 따로 없었습니다. 일을 하면서 잘못 걸렸다고 울고 싶었지만 삼키면서 했습니다. 다행인 건 집안에 생수가 많이 있어서 눌러놓을 건 걱정 안 해도 되었고요. 주방 냉장고 옮기다가 허리가 나가는 줄 알았네요. 미장을 보기 전까진 사실 어떤 상태인지 알 수가 없었기도 했지만 이 현장을 계기로 한 번 더 체크하는 습관이 생겼어요. 지금까지 최악의 현장 베스트 3를 뽑아보았고요. 앞으로도 더 발전된 모습 진실된 시공으로 보답하는 승진하우징이 되겠습니다.